미국과 유엔 등 국제사회의 북한에 대한 소위 인도적 지원, 이 대북 유화적 분위기가 역력해지고 있습니다. 아마 분수령은 내년 삼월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북한 체제에 더 우호적인 세력이 권력을 잡으면 미국 유엔도 북한의 숨통을 터주게 되겠죠. 정책이 전환될 겁니다. 우선 미국 내 상황을 보면은요, 미국 민주당 에드워드 마키 상원의원과 앤디 레빈 하원의원은 십일월 팔일 바이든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비정부 기구들, 이 엔지오의 대북 인도적 지원에 대한 규정을 완화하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물론 인도적 지원을 얘기하고는 있지만 그에 따른 모니터링 강화라든가 정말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사람들, 진정한 취약계층에게 식량이 들어갈 수 있도록 감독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는 전혀 나오지는 않습니다. 같은 날 하원에서는 이십삼 명의 민주당 하원의원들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한국전쟁 종전선언을 촉구하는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브래드 셔먼 하원의원 주도로 작성된 이 서한에는 한국계 앤디 김, 중국계 그레이스 맹, 그리고 인도계 로 칸나 의원 등 이십삼 명의 의원이 서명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지난 오월 평화협정 체결을 골자로 하는 한반도 평화법안의 공동 발의를 하기도 했었죠. 자, 이런 흐름을 하나로 요약하자면은요, 궁지에 몰려있는 북한 체제에 숨통을 터주려는 것입니다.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북한에 대한 소위 인도적 지원은 인도적 목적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전용되죠. 다른 곳으로 사용됩니다. 북한 체제 지원, 정권 지원이 될 뿐입니다. 특권층에 들어가는 물품도 결국 김정은에 대한 충성도를 유지시켜주는 우상숭배 체제와 주체사상 정권을 연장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진정한 인도적 지원은 이동의 자유도 없는 북한 주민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구원하는 것입니다. 김일성 우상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것조차 어렵다면 수십만 명이 갇혀있는 수백만 명이 죽어나간 정치범 수용소를 해체하는 것입니다. 그것조차 어렵다면 정치범 수용소에 식량을 줘야 합니다. 추방지역, 접경지역의 극빈층, 장마당을 유랑하는 꽃제비들을 먹이고 입혀야 합니다. 그게 인도적 지원이죠. 그러나 배급체제에서 벗어난 이들, 북한의 가난한 주민은 아무리 많은 돈과 쌀과 비료가 북한 땅에 들어간다고 해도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정치범 수용소 출신의 탈북자 김혜숙 씨는 언젠가 이렇게 저에게 말한 기억이 납니다. 북한에 쌀 한 톨도 주지 마라. 주민들에게는 그 한 톨도 들어가지 않는다. 인도적 지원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북한 정권에 주는 것은 정권을 유지 연장 강화하는 수단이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북한의 빵공장, 국수공장을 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삼국을 통해 들어가는 건축비와 운영비는 어린이들의 빵과 국수를 주는 데 사용되지 않습니다. 백이십만 북한군도 먹지 못하고 있죠. 십이만 명의 특수부대라도 먹여야 하기 때문에 군부대에 우선적으로 배당됩니다. 북한에서 빵과 국수는 사치품입니다. 영양제입니다.
만일 부스러기 빵이라도 국수 몇 가락이라도 얻어먹는 아이들이 만일 있다면요, 김정은의 은혜에 감복하는 충성스러운 혁명군대로 자라나게 될 겁니다. 세계에서 최악의 기독교 탄압체제는 유지되고 연장되고 강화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악한 자에 처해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입니다. 교활한 사탄은 북한 체제가 무너질 만하면 전 세계 군왕들과 권세를 부추기죠. 평양의 김일성 왕조를 되살려 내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들고 나온 슬로건이 한반도 문제의 평화적 해결, 대화해라, 협력해라, 그리고 지원해라. 소위 인도적 지원입니다. 악한 자는 무엇을 두려워하기에 이렇게 속이고 미혹시키는 것일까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북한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선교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복음이 땅 끝까지 전해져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 길목인 바로 그 길목에 있는 북한의 붕괴를 끝까지 막으려고 합니다. 그것을 위해 한국의 교회를 짓밟고 성도들을 미혹해서 기도의 제단을 무력화시키려고 합니다. 초토화시키려고 합니다. 북한의 해방과 구원을 외치는 의인들은 끝없이 흔들어댑니다. 유엔 안보리가 십일월 오일 평양 심장병원 건설을 위한 한국 민간단체의 대북제재 면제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의료장비에서부터 건축자재까지 천이백오십사 개 물품을 북한에 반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유엔의 공식 서한에는 평양심장병원을 통해서 북한 내 취약계층의 치료사업 등 모 교회의 대북인도적 지원 활동에 대한 제재 면제를 승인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위원회가 북한 반입을 승인한 물품은 평양심장병원 건설에 사용될 각종 파이프, 모터밸브, 압축기, 나무 패널, 물탱크 등 건축자재와 씨티 스캔 기계와 엠알아이, 응급실 침대, 수술대, 주사기, 소독 관련 물품 등 천이백오십사 개에 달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평양심장병원은 지난 이천 년 첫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당시 김대중 한국 대통령의 병원 건립 제안을 한국의 모 대형교회가 받아들이면서 본격적으로 추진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칠 년 연말에 공사가 시작됐고요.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 규모로 진행됐지만 이천십 년 북한의 천안함 폭침 사건 이후 건축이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공사가 재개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북한의 천안함 폭침에 대한 인정이나 사과, 책임자 처벌 등 아무런 후속 조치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말입니다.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몇 마디 첨언을 해봅니다. 북한은 통행증 없이는 이동할 자유가 없는 곳입니다. 일제시대에도 이동할 자유, 도망칠 자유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도망칠 자유가 없습니다. 이동의 자유가 없습니다. 특히 평양은 영화 헝거게임에 나오는 수도 캐피털처럼 특수계층만이 거주하는 것입니다. 일반인이 캐피털에 접근조차 어려운 것처럼 평양 역시 마찬가지죠. 일반인들은 평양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평양에 거주하고 평양에서 생활하며 평양에서 치료받는 이들은 북한의 특수계층입니다. 김정은의 충성을 다짐하는 사람들 뿐입니다. 평양심장병원에 대해서 취약계층, 인도적이라는 수식을 붙이고 설명하는 것이 당혹스러워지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한민족교회가 이 마지막 때 민족적인 부르심, 선교의 길을 열어내는 이 국가적인 부르심의 십자가를 감당치 못하는 것은 아직 우리 안에 겉사람 예전자가 극복되지 못했기 때문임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이 사회 속에서 인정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그러다 보니 세상을 쫓고 사람을 쫓고 때로는 어둠과 흑암에 끌려다닌 적도 있었음을 자백합니다. 하나님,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지기에 앞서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하나님 자백합니다. 하나님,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지기에 앞서 이 민족에, 이 나라에 자기를 부인하는 이들, 우리의 생각, 감정, 기분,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어린 양 예수만, 오직 어린 양 예수만 따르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저희가 그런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의인의 기도로 북한 우상체제, 북한의 주체 정권이 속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죄로부터 자유로워진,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긴 자들로 의인이 되어 북한의 우상체제, 주체 정권이 무너지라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교회, 진정한 교회를 평양 땅에 세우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의인들을 저희들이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미혹에서, 거짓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어둠과 흑암의 공격 앞에 의인들을 지켜주시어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자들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북한 우상체제를 속히 무너뜨려 주시고 노예 동족들을 하루빨리 구원하여 주시며 정치범 수용소가 무너지는 날 함께 그들과 함께 예수를 그리스도로 찬양하고 경배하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그들의 손 붙잡고 예루살렘에서 예수 하나 하마시아로 선포하는 날이 하나님 속히 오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